밥 먹고 왔습니다.
너 친구들이랑 모르겠다. 어른들 모시고 다니면 아니면 담배 피고 있어?
예.
가서 피야지.
담배 얼른 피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 차에 타시고 저는 담배 한 대 피고, 한 분 담배 태우시는 분이 있는데 왜 담배 안 태우시지? 자, 차에다가 핸드폰을 꼽아 놓겠습니다. 꼽아 놓고 이따가 담배 피고 탑승할게요. 잠깐, 전 빨리 담배 피고 올게요.
또 방송 틀으려고 그러지?
아, 이따 여기다 꼽아 놓으려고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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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지금이랑 꺼.
아유, 담배를 일단 거기 가서 갈게.
오늘, 오늘, 오늘
거기 가서.
예.
점심시간에 신앙 없고 바로 시작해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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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장거리 가시하고 지금 가정사도 있고 해서 빨리 서둘러야 돼.
빨리 얘기할 시간 없어요. 담배 빨리 피고.
아, 거기까지 갈, 가려면 지루하겠다. 차도.
아, 지루하지요. 지금 말이같이 심란하지 않겠시오. 노인네 아프시고.
서울보다도 훨씬 멀대, 거기가.
어, 대전 그래도 좋아졌시오. 그전보다는. 옛날 고속도로 생기기 전에.
아니, 그게 아니라 거리가
응.
거리가 멀다고.
서울 가는 것보다 대전 가는 게 더 멀.
멀지.
멀어요.
그렇다니까요. 그런데 대전이 옛날에는 우리 애들 다 학교 다닐 때 어려웠어요. 요새는 당진간 고속도로 생겨서 좋아.
어. 그 당리가 들어가는 거지.
네. 그냥 고속도로 타면 되고, 옛날에는 국도로 다녔시오. 나 다닐 때는.
<coughs> 저 담배 한 대 딱 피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아, 빨리 가. 씨.
이게 커피
가서 또
안 태웠어?
야, 이거 느리다. 이거 동작. 이거 너 군이랑 갔다 와도 확실히 틀리다.
제가 이거 너무 빨리 달리면, 밥 먹고 너무 빨리 가면요, 커피 커피 엎질러 가지고 고추 뒤어요.
또 잔소리해.
뜨거운 커피 엎질러 봐요.
너 지금 어른들 앞에서 지금 뭐 고추 대요? 이거.
아유, 다 어른이나 애들이나 똑같이 뭐
정신 차려, 이 사람아. 혼자 잘해요.
고추 나만 달렸나? 다 똑같이 달렸죠.
가. 응, 얼른 가.
근데 이거 딜까봐 제가, 어이구 할머니 계시네. 딜까봐
말이나 말이다.
뜨거운 커피 엎질러 가지고 꼬치 딘 사람이 있어요 진짜. 아이고, 제가 미안하네. 아, 할머니 지나가시는데
할머니 뒤만 따라가.
지나가셔도 뭐.
가라고 자꾸 쳐다보는 거야.
아, 이렇게 있으면은 저기가 천천히 있더라고요.
천천히 뒤따라가. 내일까지.
우측에도 차가 있어서
방송 틀지 마라. 또 제가 틀었구나 지금.
안 틀었어요.
저, 지금 뭐야?
아, 이거 그냥 꼽아놓은 거예요. 핸드폰 저기 뭐야, 안 틀었어요.
야, 하지 마. 아무 때나 방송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 저 누구 차 좀 어떻게 자리가 있다고.
다른 데는 다쳐도 돼도 남자가 거길 다치면은 남자가 아니에요.
아주 아는 건, 아는 건 아주 천내 아주 박사라니까 아주.
그때부터는 그럼 제가 아는 게 많죠. 주워 들은 게 많은데 왜 제가 이렇게 새겨 듣고 있잖아요. 남들이 하는 얘기를 다 새겨 듣는다고요, 전. 그게 다 머릿속에 박혀 있는 거죠. 근데 처음 듣는 얘기들이 많죠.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다 얘기하는 게 틀리니까.
이 새끼들은 깜빡이 킬 줄을 몰라.
그리고
어떻게 된 게.
그렇더라고.
그래야 가지 이 차가.
그리고 어떤 놈은 다 가서 그때 가서 키는 놈이 있고 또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 우리가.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데 다 가서 왜 키는다 거기 가서.
아, 나 일로 갈 줄 알고 있었는데 이.
그러니까 미친놈들은 저거 뭐 이거 간다면 알려를 줘야지.
배울 때 배울 때 배울 때 잘못 배워서 그래.
택, 택시들 조심해. 택시들.
그래서 항시 조금 거리를 떼어요. 큰일 나.
그럼.
저 신호를 받으려고 맨날 앞에 쳐다보고 탁 갑자기 샥 유턴하는
아, 맞아. 아, 택, 택, 택시 오는 새끼들 아주 싸가지 없는 거 많아.
깜빡이도 안 나.
아니 아까 전에 선생님이 여자는 엄마도 믿지 말라는 얘기가 있대요. 근데 그런 말이 있어요 진짜? 들어봤어요 누구? 저 처음 들어봐요. 여자는 엄마도 믿지 말라는 얘기. 근데 여자는 여자는 요물이라는 말은 들어봤어요. 그런 말 있잖아요. 여자는 요물이다.
가서 엄마한테 물어봐.
엄마가 알아요?
나는 엄마를 못 믿겠다고.
아니 선생님 말고 다른 분들이
왜 그러냐고. 엄마 여자지 남자요? 그렇게 얘기하란 말이야서.
교회 교회 다녀?
다른 예?
아, 우리 말을 이렇게 잘해.
저 교회 안 다녀요.
이제
아니 처음 들어봐야죠. 여자는 엄마도 믿지, 믿지 말라는 얘기는 처음 들어봐요.
다 가보실게요.
가보실게요? 가보실게라는 말도 처음 들어보고.
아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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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 저 아들 잠지만 입어서 야 크다 야 크다 고추 크다 못, 못 들어 못 봤어?
감나무에서 떨어지고 난 다음에 감나무, 감나무가 위험한 줄 알았지. 그 얘기도 감나무 가지가 이렇게 약해가지고 잘 부러진다는 얘기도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감나무에서 떨어지고 난 다음에
죽을 때까지 다 아는 사람이 누가 있나? <laughs> 다 그렇지.
나는 아버지가 감 따, 아니 동네 할머니가 아버지한테 감 좀 따달라고 그래가지고
참,
여기 많이 와요.
어?
골프 치러 많이 와요.
평지 아주.
아버지가 다칠까봐.
그 골프쳐 골프장이야 얘가?
그럼
예, 골프장이야. 난
골프장 있어요.
거기서 아주 그, 그 숙박업소는 잡히는 집에.
웬 사람들이 이렇게 그때 그렇게 이끌어.
저게 다 걔들 때문에 진 거야.
골프는 쳐본 적이 없어요 제가. 골프 칠 바에 저는 공놀이는 별로 안 좋아해요. 낚시는 좋아하고 피구는 좋아하다. 피구. 피구 알아요 뭔지? 피구,
피구를 어찌 알아. 여기 양반들 아무것도 몰라.
피구 모르죠?
니나 알지 여기. 아무것도 몰라.
선생님은 아시죠?
아무것도 모른다니까.
선생님은 알잖아요.
아, 몰라.
피구가 뭔지. 피구 공 던져서 오재미 있잖아요. 오재미. 우리나라에서는 오재미라고 그러죠. 오재미 그거 저기 뭐야 보따리에 뭐 저 뭐야 잡껍데기 같은 거 들어있고 그거 던져가지고 맞으면은 탈락이고.
공을 피하는 게 피구야 이 사람아.
예, 공을 피하는 게 피구. <laughs> 맞아. 아 아까 전에 뭐라 그랬지 저거.
뜻도 몰라가 뭐지라고 나발고.
아 우레탄 폼, 폼 가지고 폼은 예,
아, 일로 갔다 와 빨리. 또 엉뚱한 거 갖고 가.
폼 나는 게 폼이라고. 그게 다 맞아 떨어진다니까요 모든 게.
사공육
저 사람이 주위 작은 아버지가 있디야. 저지 신씨들이 현자 돌림이거든. 그 밑에가 철이 제가 철이야. 내가 신씨를 알아. 내 친구들이 마흔에서. 근데 작은 아버지 이름이 술을 잘 먹는데 그러면 막 이름이 저 현수나 숫자 들어갔겠다 그렇게 자, 작은 아버지 이름을 모르는 게 이 새끼가. 그래서 스마트폰을 찾아보더니 맞디야. 그렇게 이름이 나말이라면 쭉 받는 거야. 그렇게 막 너 형제 술, 네 아버지 형제 작은 아버지랑 다 먹는구나. 그렇지.
사람 이름 말고 모든 모든 게 다 그 이름에 이치가 맞아 떨어져요.
사공사,
사공육.
제 거 맞나 모르겠네 이거.
사공육 여기 여기 있어요.
사공삼.
사공삼.
또, 또 떨어졌어.
이러는 사람들만 이지랄 보고 지들은 다 씨발 그저 저 먹어가면서 아이고.
잠깐 내 거 차야 되는데. 아유 이게
원래 근로자들은
예, 안녕하십니까.
예.
신분증, 예, 다, 다 있어요.
예.
수고하세요.
예.
이것도 발령받더라고. 딴 데서 직합 간대. 자기들끼리. 자리가 비면.
그래야지. 그래야 저 경비라도 들러가지고.
마음에 드는 사람 또 오라고 그러고 그러겠죠. 자리 딱 비면. 음. 바로 일 시작해요?
바로 해야지. 지금도 늦었어. 너 얘기하는 바람에 지금.
아니 뱃속에 쌀이 녹지도 않았는데 어느 정도는
아 시끄러. 빨리 빨리 가 일해. 이러고 그 대신 빨리 끝날 거니까 빨리 하자.
세 시 반?
세 시 반이면 네 시 사십오 분.
아이고 참. 지금 어, 열두 시 반이야 벌써. 밥을 늦게 먹으러 갔네.
아이 그럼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있잖아.
열한 시 반에 가야 된다니까요. 일찍 가야 된다니까. 우리 사무직이 아니기 때문에 밥을 빨리 먹어야 돼요. 물린다고요. 다른 사무직이랑 우리랑 똑같나? 우리는 새벽 일찍 나와가지고 밥 먹었는데, 그러니까 일찍 나와서 밥을 먹어야지.
네가 오야지 야.
<laughs>
왜 이렇게 바짝, 왜 이렇게 바짝 붙이냐.
아, 다 생각해서 얘기를 하는 게 더 열심히 일하기 위해서.
그냥 얘기하는.
네가 오야지 하면 돼.
이런 것들이 오야지 뭐 씨발. <laughs> 어디 밥을 먹으러 지금 가자고. 어디야 저런 것들이.
아니, 아 말을 그렇게 한대요. 제가 어디 그렇게 생겼어요? 아, 렉 걸리네요. 아, 이제 일을 바로 또 시작해야지. 아, 날씨가 좀 풀린 것 같기도 하고 발만 시렵고. 가요.
<laughs> 아, 말씀하시는 게 너무 재밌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다귀를 노르게 하느니라.
<coughs> 그 무슨 뜻이에요, 그건?
그 정도 마음을 편히 가지라는 거지.
아, 마음을 편히 가지면. 다시 말해요, 그럼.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말을 좀 못.
말이 어려워서 머리에 새겨듣지를 못하겠어요. 다시 말해봐줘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아니, 저 우리의 우리 미장 창고 만들었어?
아,
예, 예, 예.
예, 예, 좌측, 좌측 끝.
자 끝에.
열장에서 갖다 놓고 우리 좀 달라고 그러는데.
자 끝에. 당연하죠.
담배 하나만 피우고 가요.
담배 금방 폈잖아.
안 폈, 저 언제 폈어요, 담배를?
아까 그래도 안 폈어?
거의 피다 말았잖아요.
그 반만 펴.
어, 추워.
아, 장난이 아니라 조금 하고서 일찍 가, 서둘러 가자고.
그래요. 안전화 새로 사야지. 방한 안전화로 새로 사야지.
굉장히 심란하다고 마음은.
추워가지고. 따뜻한 신발을.
그럼 가시면 병원에는 가야 할 거 아니야.
아, 매제가 매제한테 가, 가.
아니, 그 매제는 매제라.
이 밖에 현장이 아주 춥습니다. 오늘 날씨는 진짜 엄청 좋은데 발이 시려운데 왼발만 시렵고 오른발은 안 시렵고 손도 시려워가지고 주머니에 손 넣고 있는데 저 선생님이 손이 왜 시렵냐고 손을 제 손을 딱 잡았는데 저 선생님 손은 되게 따뜻한 거야. 제 손만 차갑고. 그래가지고 <laughs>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저 완전 냉동인간이라고. 손이 시려. 근데 손이 차가워요. 얼굴은 뜨거운데, 얼굴이랑 몸은 뜨거운데 손만 차가워. 손발이. 그래서 너는 술을 마셔야 되겠다 그러니까 술을 일하는데 술 아니 술 마시면 얼굴이 더 뜨거워진다고. 손발은 똑같아. 얼굴만 뜨거워져요. 술, 술 마시면. 아, 이제 일 시작해야 되겠다. 담배를 지금 피우고 있는데 나중에 이따 집에 들어갈 때쯤 다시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